네, 안녕하세요. 프라임입니다. 이번 판 제가 집공 탈진 점화 나서스고요. 상대는 볼리베어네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볼리베어가 약간 그 챔피언, 그러니까 상대하기 까다로운 챔피언 중에 하나잖아요. 아시다시피 E에 쉴드가 생기고, 그리고 이제 다이브 할 때 쉴드랑 같이 받으면은 데미지를 안 받고 다이브가 가능해요, 저 친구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리고 제가 이제 볼베 장인 만당님도 한번 만나봤는데, 아, 빡세더라고. 한 판 이기고 한 판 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근데 진짜 볼리베어가 빡세더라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점화 들고 막 오니까. 다행히 점화는 아니고 착취네요. 착취면은 또 어느정도 가능하지, 상대가. 갑시다. 1레벨은 볼베가 아마 더블 찍었을 거거든요, 볼베?
총이다.
그냥 Q 찍읍시다.
퍼스트 블러드.
사실상 1레벨은 괜찮을 것 같아, 볼베는. 다른 챔프에 비해는 볼베 1렙은 괜찮아요. 이제 2렙이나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갈 때부터는 살짝 힘들어지는데. 아, 이걸 안 먹었네?
안 될 것을
볼베가 커가지고 때리기가 힘들다. 제발. 아, 까비. 이거 먹을 수 있고, 이것도 먹을 수 있고, 이거는 먹을 수 있네. 오, 나이스. 좋아요.
아픔이 없이 광명도 없고
살짝 일로. 그치. 이거 버려야 할 것 같은데? 니달리면 알아서 하겠지? 어, 나이스.
레시노
어, 탔다.
들이여
땡겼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우, 좋아. 이러면은 윗바에게도 먹을 수 있겠지. 카직스 없으니까.
저들의 죽음이
한번 맞다이 떠볼까요? 아니, 못 이길 것 같은데? 볼베가 일방적으로 때리고 도망가거든요, 저 친구? 저 친구 저거 CC하고 막 있으면서 일방적으로 때리고 가는데. 어?
이멸해라.
이겼다, 이거.
결국
오케이, 이거 밀어줘라. 이거 이기진 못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확실히 근데 볼베가 피흡이 말이 안된다 초반에. 점플 빠졌고 텔 빠졌고
하늘은 죽은
저마텔이 없는 상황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볼베가 템이 이러니까. 아, 근데 이거 가볼까? 근데 좀 만만해가지고 갈만할 것 같기도 한데, 어찌됐든 스펠이 돌 때까지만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 그 라인이 이러면은 아마 볼베가 선육 찍을 거예요. 저는 그니까 이 빅 웨이브가 들어갔는데 볼베는 혼자서 다 먹었고 저는 니달리랑 같이 먹었잖아요, 대포 라인을.
영겁의 시간 순식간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 leveling이 살짝 밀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최대한 피관리 해줍시다. 막 6렙 됐죠? 저도 아마 이 라인 먹으면은 어떻게 6렙은 찍을 텐데 카직스가 다이브 봐주면은 또 위험할 텐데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스펠도 없는 상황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카직스가 안 온 상태. 사실 지금 웨이브 때
순환의 일부
정글이 한번 저를 봐줘야 돼요.
내 끝이다.
아파.
죽음을
이거는 Q 맞으면 원컵이거든요? <laughs>
왕이여라.
한번 해볼까?
가혹한 여왕이다.
와, 야 진짜 너무 사기다. 아, 까비. 괜찮아요. 아, 이거는 제가 너무 무리했어요. 라인을 막는다고 너무 무리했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게임이 유리하니까 다행히.
내 인내심을 시간을
유리하니까. 이런 판이 그거죠. 숨만 쉬어도 이기는 판. 그러니까 조심히 합시다. 그냥 안전하게. 아마 볼리베어가 궁이 좀 더 늦게 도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 또한
그러니까 궁이 돌자마자 바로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점화 없어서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점화 없어서 딸 것 같진 않네요. 신발도 지금 이거 같고. 다음 W만 안 맞으면 돼.
난
아, 근데 딜교 한 번에 무슨 피가 반피가 나냐. 아무리 탱템이 없다지만 너무 사기잖아. 점화 돌면은 그때 합시다. 이 친구가 아직 풀이 안 돌았으니까. 어디 갔냐?
심판의 시간이다.
아, 여기 있네요. 뭐야 이거. 태불방 가나보다. 이거 볼베 간다.
이 말은 과거의 일이다.
뭔가 여기 와드다. 여기 지금 상대 서폿이 안 와가지고.
저 세상은 여정이다.
오케이, 서포 났고.
도저히 막을 수
나이스. 이러면 이거 먹자.
더블 킬.
나이스. 판테까지.
삼
앙. <laughs>
영상
잘 가고.
학살 중입니다.
<laughs> 텔이 아니라, 아, 자꾸 헷갈리는데 탈진이랑 점화랑 있으면은 무조건 할만하죠.
인간적 내
그리고 이게 바로 부시 플레이요.
보는 점수
깜짝 놀랐지 그냥. 그러니까 스펠이 이런 만큼 이 스펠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확실하게 되니까. 스펠 두 개가 없으면은 웬만해서는 안 싸우는 쪽으로 하는 게 낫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슈렐리아 갈 거고.
먼지로 돌려주지.
슈렐리아를 먼저 뽑아주는 걸로 합시다. 정수를 뽑아도 되긴 하는데 볼베가 그 궁으로 이제 도망가는 상황도 나오잖아요.
전장의 화신.
그리고 내가 도망가야 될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영생 너 같은 미운
슈렐리아를 먼저 뽑아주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맞네? 폭풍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아파라. 착취랑 W랑 같이 맞으니까 더럽게 아프다 저거.
신은 은총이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볼베 궁이 없었나 보다. 못 먹었다, 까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슈렐리아 나오죠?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한 라인 더 밉시다. 돈이 너무 애매하다. 아, 반대는 뭐냐. <laughs> 그냥 집 가자.
전설의 추
아, 이게 뭐야. <laughs> 잘가.
제압되었습니다.
볼베 1000원 나쁘지 않아. 볼베 1000원 킹 뿌지 않아.
저들의
아주 좋아요. 오히려 좋아. 이거는 빨리 밀고 싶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볼베랑 같이 오거든요. 한 개만 까먹고 뺍시다.
결코 끝나지 않는다.
반테도 올라온다. <clears throat> 이 맛에 슈렐리아 가지 않나 싶네요. <laughs> 반테 와도 이길 수 있긴 한데
우리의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이걸 쫄아버리네 볼리베어가. 볼베야 볼베야 어디 있니? 사실상 상대가 안 올라왔으면 궁 쓰고 밀 수 있었는데 폭을 다 까먹을 생각이었는데 바로 올라오네.
별
어주고. 포탑은 냅두는 걸로 합시다. 카직스도 위쪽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식으로. 아, 저거 참을 수가 없네 저거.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뭐.
저 먹고 싶다. 이 탐스러운 제어와드. 아, 나중에 부시러 갑시다. 근데 이거 아마 부시러 가면은 볼리베어가 띵 하고 바꿀 것 같은데. 아이쿠, 딜이 너무 약하다. 스택이 많이 안 쌓여있구만. 우와! 야, 이를 많이, 야, 뭐야, 판테온은 또 언제 여기 같이야? <laughs> 뭐.
파괴되었습니다.
아이쿠.
당했습니다.
빠꾸.
영원한
괜찮은데? 어어어. 어우, 야, 그라스, 궁, 빗나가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방금, 궁, 그, 판테 W 때문에 궁을 못 쓰긴 했는데, 만약에 궁을 썼으면은 살았을 것 같아요.
그릇된 약속은 를 무너뜨릴 수 있다.
궁을 썼으면은 데미지 이제 방어력이랑 체력 올라가가지고 살진 못해도 한 명은 데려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까비 아깝소. 왜냐면 이게 카직스 고립이 안 터지거든요, 포탑 옆에 있으면.
아무것도 남지
그래서 킹만은 했는데, 아, 볼베 피가 왜 이렇게 아니, 그라스 피가 죽을 것 같아. <laughs> 야, 너, 아니, 그라스 왜 살아있냐 저거? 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땡기어. 끝까지 가! 아, 아파! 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
와! 야! <laughs> 니달리아 살 수 있지? 아, 나 됐다. 아이, 뺄 수가 없네. 오, nice.
마무리.
Nice. 니달리 줍시다. 이렇게 해서 3kill 3대 모어시 나쁘지 않게 마무리했네요. 딜량은 뭐, 볼베가 많이 안 싸워줘가지고 받은 피해, 뭐 한 게 없네. <laughs> GG.